아름답고 우아한 실크 벽지로 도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벽지로 덧발라서 덧붙이고 도배를 했다. 이 도배가 도말이라는 뜻과 그냥 거의 똑같은 거예요. 나라고 하는 이 존재를 완전히 없애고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도말, 도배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러하셨다면 우리도 그러한 거예요. 주님이 사랑하신다면 우리도 사랑이 넘쳐나고, 주님이 죄가 없으시고 온전하신다면 우리도 죄가 없고 온전합니다. 이 땅을 사는 것 내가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주님이 사랑하시면 우리도 사랑하고, 주님에게 은혜가 있으면 우리도 은혜가 있고, 주님이 영광스러우시면 우리에게도 영광이 있고, 이런 좋은 건 다 도말의 아멘, 도배의 아멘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이렇게 표현을 해요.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주님이 이루십니다. 주님이 일하십니다. 주님이 하셔야지 우리가 뭘 하겠어요? 주님이 다 도말하셨잖아요. 주님이 도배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주님이 그러하심과 같이 내가 사는 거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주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동의하세요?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내가 그걸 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정말 신실한 표현 같잖아요. 저도 그런 표현을 씁니다. 정말로 믿음의 표현 같잖아요. 죄송하지만 이게 가짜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해요. 저에게 상처가 있어요. 제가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가 있어서 저에게 상처가 있어요. 저 집사님에게 오래전에 받은 상처가 있어서 저에게 상처가 있어요. 저 목사님에게 받은 상처가 있어서 저에게 아픔이 있어요. 저에게 쓴뿌리가 있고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 마음이 쉽게 움직이진 않아요. 앞서 그 이야기를 함과 동시에 저에게 상처가 있어요. 이런 이야기도 우리는 쉽게 하죠. 우리 배우자에게 상처를 받았어요. 우리 권사님들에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장로님, 성도님들에게 상처를 받았어요. 저도요, 상처 많이 받아요. 이 목사도요, 상처 많이 받습니다. 설교 시간에 스마트폰 보시잖아요. 이게 한쪽 눈이 안 보이는 것 같아도 다 보여요. 누가 스마트폰 하는지. 그럼 스마트폰 하면 슬그머니 내린단 말이에요. 내려서 하는 것도 보여요. 누가 설교 시간에 주무시는지, 눈 감고 잠자는지 그게 다 보여요. 그런데 여기 있는 모든 성도들이 눈을 초롱초롱 뜨시고 말씀을 듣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한 사람이 눈 감고 있으면 그것만 보여요. 상처 많이 받아요, 진짜. 설교